저 하나님이 우리 사랑부를 통해서 어, 하시고자 하는 일이 있죠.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 어, 저와 여러분을 어, 뭐 때문에 불렀냐? 어, 파수꾼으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자, 이게 우리 올 한 해에 우리에게 주신 중요한 언약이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파수꾼으로, 그 파수꾼은 지키는 자죠. 예, 모든 흑암에서 우리를 지키는 자입니다. 어, 영적 싸움하는 자다 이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부 현장의 파수꾼으로, 그 파수꾼의 특징이 뭐죠? 종일 종야 여호와로 쉬지 못하게 하는 자다 그랬습니다. 예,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 축복을 누리는 자가 파수꾼이죠. 그래서 이 파수꾼을 통해서 어, 모든 싸움을 알리기도 하고 많은 것들을 전달하기도 하죠. 그 다음에 우리를 영적인 의사로 부르신 겁니다. 우리가 육신적인 의사는 될 수 없으나 영적인 의사로 부르셔서 이 현장을 치유하려고, 어, 사랑부 현장은 계속 발전될 겁니다. 어느 정도로 발전이 될 거냐면 복음이 필요 없다라고 느껴질 정도로. 그게 창세기 삼 장 십일 장이거든요. 창세기 삼 장이 네가 하나님처럼 된다 그랬어요. 하나님 언약 붙잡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이 필요 없다고 느끼도록 만들어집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계획, 하나님 소원 이런 거는 두 번째 문제고, 내가 좋아하는 거, 내가 하고 싶은 거, 내가 믿고 싶은 대로 믿는 거예요. 이런 시대가 옵니다. 그게 가장 큰 타락이거든요. 교회도 다니고 뭐도 가고 어디도 다 가겠죠. 다 가는데 이 사랑부라는 이 우리 발달장애 현장을 사실은 기독교 단체에서 많이 시작을 했거든요. 저도 약 삼십 년 전에 그 장애 아동 조기교실, 그게 지금 말하면 우리 이게 발달장애 다루는 이게 주간보호센터 아니면 어린이집 이런 개념이었어요. 그때만 해도 삼십 년 전만 해도 어디에서 도와주는 데가 없었잖아요. 사실은 거의 교회에서 장애아동 조기교실을 했단 말이에요. 저도 장애아동 조기교실이라는 단어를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예, 그만큼요 했는데 어, 많이 발전됐죠. 그것 때문에 많이 발달됐습니다. 어, 그래서 어떻게 흘러가느냐. 뭐 교회도 오고 많은 장애인 가정들이 교회로 많이 오잖아요. 지금 부산에도 큰 교회 사랑부 같은 경우는 많은 사람들이 오잖아요. 다 좋아요. 그런데 기준이 어디냐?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야 되는데 뭐냐? 자기가 좋아하는 대로, 자기가 믿고 싶은 대로 믿는다니까요. 그런 시대가 옵니다. 그 시대가 네피림 시대가 되는 거예요. 사단에게 장악되는 시대가 온다니까요. 교회 열심히 다니고 기도도 하고 성경도 읽고 다 하는데 네피림 시대가 온다니까요. 그러니까 어떤 현상이 되냐? 바벨탑처럼 우리 인생이 어느 날 나도 모르게 무너지는 겁니다. 어느 날 무너진 게 아니고 원래 무너졌는데 바벨탑 무너지듯이 시간표에 따라서 무너지는 겁니다. 그럼 바벨탑을 왜 샀지요? 우리 이름 내고 우리가 흩어지면 하고 우리가 잘 먹고 잘 살고, 아니 모든 종교의 목적은 우리가 잘 먹고 잘 살기 위한 거 아니냐, 이런 시대가 옵니다. 그러니 많은 걸 쌓아 올린 것 같은데 무너지는 시대가 온다니까요. 아니 특수교육 옛날에는 교사들 안 가려고 일반 교사들한테 점수 더 줘가지고요 특수학교 보냈다니까요. 그잖아요. 불과 그게요 삼십 년도 안 됐어요. 불과 한 이십 년 만에요. 특수교사 가려면요 임용고시 몇 대 몇으로 경쟁해 가야 돼요. 이만큼요 많아요. 그만큼 뭐죠? 교사 이게 임용고시를 많이 친다는 말은 무슨 말이죠? 특수학교가 많아가지고 그만큼 학생들이 많이 배출된다는 겁니다. 자, 이런 문제가 계속 오게 되는 겁니다. 자, 이러다 보니까 무너지는 시대가 온다니까요. 뭐가 무너지냐? 영이 무너지는 시대. 자, 성경에 보면요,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린 사람은 육체가 되었다 그랬죠. 육체의 특징은 뭐죠? 하나님 필요 없고 자기가 좋아하는 대로 자기 이름 내고 자기에게 유익되는 것을 쫓아 행하는 거거든요. 자, 이게 육체의 특징이단 말이에요. 이러다 보니까 영이 무너지죠. 생각과 마음이 무너지죠. 이게 몸이 무너지죠. 삶이 무너지는 시대가 오는 겁니다. 자, 이거를 하나님은 치유하시려고 우리를 부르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뭐하냐? 이 빛을 전달하는 그리스도의 대사로. 그래서 왕 같은 제사장이요, 이 빛을 선전하는 자다. 우리를요, 왕 같은 제사장으로. 뭐냐? 이 그리스도의 비밀을 전달할 대사로. 왜 그렇지요? 이거야만이 나를 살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파수꾼의 언약을 붙잡아야 나를 살릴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영적인 의사 언약 딱 잡아야 나를 치유할 수 있다니까요. 그리고 그리스도의 대사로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에 언약 잡을 때 나를 살리게 되는 거예요. 나를 뿐만 아니라 교회를 살립니다. 앞으로 교회당이 무너지는 시대고 개인 교회가 무너지는 시대가 옵니다. 유럽이 그렇고 미국이 그렇잖아요. 무너지는 시대가 온다니까요. 교회 안 오는 시대가 온다니까요. 그래야 우리는 뭐냐? 현장을 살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이것 때문에 결국은요, 하나님은 나를 살리고 교회 살리고 현장 살리는 겁니다. 자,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 여자의 후손을 약속한 겁니다. 이게요, 아담과 하와를 살리는 것이고 아담과 하와를 통하여 모든 민족을 살리는 겁니다. 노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를 위하여 방주를 지어라. 근데 방주를 짓는 게 아니고 모든 생명과 후대를 위하여 방주를 지어라 그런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이 언약 붙잡으면 나를 살릴 뿐만 아니라 교회와 현장 살리게 되는 겁니다. 지금도 사랑부 현장의 파수꾼 뭐지요? 이 대적이요, 우는 사자처럼 때로는 뭐지요? 광명의 천사로. 여러분이 이 언약을 딱 붙잡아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 나를 이 시대의 파수꾼으로, 이 시대의 영적인 의사로, 그리스도의 대사로 부르셨다니까요. 아니 파수꾼이요. 파수꾼, 성경의 디모데후서 이 장에 보면 군인의 특징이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영적인 군사로 불렀다 그랬어요. 군사의 특징은 뭐지요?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는 겁니다. 아니 군인이 내 유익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잖아요. 나라를 위해서. 지금 우리나라 군대가요, 이상한 군대가 된 것은 예, 그게 어긋나서 그런 거예요. 우리 인생이요, 하나님과 방향 안 맞아버리면 어긋나는 인생 된다니까요. 하나님과 어긋나는 거 잘 되는 인생 없어요. 그잖아요. 결국은 사단에게 이용당하고 사단이 만들어 놓은 함정틀 올무 속에서 심부름하게 되고, 이 사단이 때로는요 광명의 천사로 가장해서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으니까 보니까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여겨지는 겁니다. 이게요, 광명의 천사로. 지금도요, 아니 노아 시대 사람들 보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게 만들고, 이게 아름다워 보이잖아요.
지금요, 자꾸 그런 시대로 흘러갑니다. 아름다워 보여요. 그게 멋있어 보인다니까요. 그게 진짜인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자기 이름 내고 우리가 성공하고 잘 되고, 이게요, 아름답게 보여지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 시대를 무너뜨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현장을 치유하시려고 뭐하냐, 우리를 파수꾼으로, 영적인 의사로, 그리고 우리를 그리스도의 대사로 부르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뭐냐? 저와 여러분이, 교사들이 이걸 가지고 저와 여러분이 누려야 되는 단어가 기도 여행입니다. 자, 이걸 누리는 기도 여행. 자, 성경에 요셉은요, 이걸 누린 거죠. 나와 이스라엘 애굽의 모든 생명을 보존하기 위하여 하나님 나를 앞서 보냈다. 기도 여행. 저와 여러분이 분명히 이것 때문에 부르셨거든요. 그 여러분 사랑부 교사, 또 여러분 사랑부 부모, 어, 여러분 이 자리에 있고 여러분 여기 헌신하고 심부름한다는 말은 하나님이 이것 때문에 부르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이걸 하나님은 원하시는 겁니다. 기도 여행. 지금부터 저와 여러분이 이 언약을 붙잡고 기도 여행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는 뭐지요? 보좌화의 축복을 누리는 겁니다. 지금도 기도할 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뭘 기도하죠? 삼구삼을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 사랑부 렘넌트들이요, 어, 그냥 이 충만하게 해주세요. 이거를 그냥 하면 그냥 놀이예요. 그리고 일과예요. 그러나 이걸 정말로 누리면 보좌화의 축복이 임하는 거예요. 아니, 우리 사랑부 렘넌트들을 통하여 하나님은 이 일을 하시겠다는 겁니다. 파수꾼으로, 사랑부 현장의 파수꾼으로, 사랑부 현장을 지키는 자로, 사랑부 현장을 치유하는 자로, 사랑부 현장에 아름다운 소식을 전해서 살리는 자로, 저와 여러분을 그 주인공으로 부르셨다니까요. 자, 딱 언약 붙잡는 겁니다. 이 언약 붙잡고 내 힘이 아닌, 내 방법이 아닌, 우리의 능력이 아닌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겁니다. 삼구삼. 그래서요, 여러분 안 하고 말하면 안 되잖아요. 실제로 해야 된다니까요. 자, 우리 렘넌트들에게 보좌의 축복이 임하면 어떻게 되죠? 반대로 말해봅시다. 보좌의 축복이 안 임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결국은요, 흑암 혼돈 공허 속에 있죠. 사단에게 만들어 놓은 함정틀 올무 속에서 계속 심부름한다니까요.
아니, 내가요 하나님께 기도도 하고 하나님 말씀 붙잡는데 실제로 이 축복이 안 임하면 어떻게 되죠? 이용만 당한다니까요. 아니, 아브라함의 사대째 후손집에 태어난 요셉의 형들은요 계속 사단에게 이용만 당한다니까요. 그러잖아요. 아니, 하나님을 잘 믿는 사울이 왕이 되고 사단에게 이용만 당하고 심부름만 당한다니까요. 어떻게 심부름하지요? 복음을 막는데 심부름하게 된다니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셉 이후에 이걸 놓쳐버리니까, 보좌와의 축복을 실제로 놓쳐버리니까 어떻게 되죠? 노예가 돼버리는 거예요. 노예가 된다니까요. 어떻게 노예가 되는 거죠? 우상 만드는 일에, 전 세계 재앙을 몰고 오는 일에 쓰임받는 노예가 되는 거예요. 이게요, 불쌍한 인생이 되는 겁니다. 밥 먹는다 안 먹는다, 잘 된다 안 된다 상관없다니까요. 로마에 속국돼 있는데 유대인 지도자들은 밥 먹고 사는 건 괜찮죠. 정치인들은 생활하는데 전혀 지장 없죠. 그런데 뭐지요? 복음을 막는 그 사단의 심부름 한다니까요. 아니, 무리들이요 기적도 보고 능력도 체험했다니까요. 그런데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일에 쓰임 받는다니까요. 자, 유대인 지도자들이요 나와 우리 후손에게 이 피값을 돌리라 그랬어요. 저와 여러분이요 이번 주 주일날 무화과 비유잖아요. 하나님은 이렇게 불렀는데 이스라엘이 이걸 모르면 어떻게 되죠? 노예로 보내서라도 이 일을 이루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요, 여러분 몰라서만 그렇습니까? 하나님 이 일을 이루기 위해서 때로는 요셉처럼 재앙이라는 고난이라는 것으로 집어넣기도 하는 겁니다. 성경에는요 반드시 세 종류의 사람이 성경을 알게 되거든요. 불신자가 아는 것, 구원받은 사람이 아는 것, 전도자가 아는 게 있다니까요. 요셉의 형들은 구원을 받았겠죠. 그런데 계속 사단의 심부름합니다. 요셉은요 한 시대를 살리는 전도자라. 파수꾼, 영적인 의사, 그리스도의 대사잖아요. 이거를요 실제로 기도로 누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기도 여행이다 그러는 거죠. 삼구삼을 보좌와의 축복을 실제로 내가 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대로 생각하면 쉽잖아요. 실제로 보좌화 되지 않으면 다른 것으로. 내가 지금 다른 것, 이 다른 것이 뭐지요? 창세기 삼 장 십일 장이에요. 이런 것으로 내가 누리고 있다는 거예요. 누리고 있는 겁니까? 노예로 돼서 사는 거예요. 포로로 사는 거예요. 속국돼서 사는 거라니까. 이 보좌와의 축복을 실제로 우리 누리는 게 기도지요.
이걸 누릴 때에 저와 여러분 세 가지가 나오거든요. 하나님이 만드신 나, 이걸 기도로 여러분 계속 누리는 겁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나. 그래서 보니까요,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자들, 사람의 아들이라 그랬죠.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린 육체에 속한 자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면요, 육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 주신 모든 축복을 받아놓고도 많은 걸 잃어버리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만드신 나를 찾으면 하나님이 주신 나의 것이 나오지요. 그러면 나의 현장이 나오는 겁니다. 자, 이거를 계속 여러분 누리는 것이 뭐냐? 기도입니다. 자, 이래 되면 저와 여러분의 운명이 바뀐다니까요. 그게 여러분 기도 여행입니다. 모든 운명 바꾸는 겁니다. 멸망의 운명, 실패의 운명, 저주의 운명 바꾸는 겁니다. 요셉이 노예로 잡혀갔습니다. 실패 아니잖아요. 요셉의 형들은 밥에, 집에서 밥 잘 먹고 사니까 괜찮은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게요, 요셉의 형들은 망하는 운명 속에 있었던 거고, 요셉은 망하는 것 같지만 망하는 운명에서 해방되어진 거예요. 어느 정도 운명 해방되냐? 사람을 살리는 운명이 됐다니까. 하나님의 손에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셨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기도에 저와 여러분이 기도만 하고 있어도 된다는 말이 그 말인 거예요. 실제로 저와 여러분이 이걸 기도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의 신분과 그에 따른 권세를 누리는 겁니다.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할 권능을 너에게 주었다. 성경에 뭐랬죠? 오직 성령이 임하면 신분, 너희가 권능을 받고 권세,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 되리라. 자, 저와 여러분을요, 이 축복을 주시려고, 그래서 이 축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의 정시, 여러분 이게 무시, 이게 어디까지 가냐? 이십사로 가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요, 우리 사랑부 교사들과 우리 사랑부 부모님들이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이유, 이걸 딱 언약으로 붙잡는 겁니다. 이 언약을 실제로 누리는 게 뭐냐? 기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기도 여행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이 기도하면 세 가지가 반드시 온다니까요. 가장 큰 응답 중에 응답이 뭐냐? 저와 여러분의 영적 상태가 바뀝니다. 평안.
저와 여러분에게 오는 응답 중에 응답이 뭐냐? 치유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오는 응답이 뭐냐? 서밋입니다. 그래서 이걸 누리는 기도 여행을 하는 겁니다. 자, 제가 여행 간다 할 때는요, 제가 우리 사랑부 식구들이랑 간다 할 때 어떻게 하겠죠? 제 머릿속에 계획을 다 세웁니다.
여행 가고 싶어 공부사 가자.
참 설 말이 없어요.
네.
자, 그래서 이럴 때는요, 계획을 딱 세운다니까요. 그잖아요. 근데 그, 그 계획을 가지고요, 많은 생각을요, 누리는 겁니다.
여행 가 비행기 가자.
자, 이거를요, 세상 표현으로 말할 거예요. 노가다라고 생각하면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이거를 계속 즐기는 거죠. 여러분, 그러면 최고는 응답이 평안이라니까요.
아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이것 때문에 부르신 거예요. 파수꾼으로. 그러면 이때부터 저와 여러분에게 오는 중요한 하나님의 역사가 있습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응답이죠. 어떤 응답이 오냐? 그때부터 저와 여러분에게 이 단어가 들려지는 단어가 됩니다. 그게 뭐냐면 칠십 지역. 아, 나를 통해서 살려야 될 칠십 지역. 여러분, 이게는요, 빈 곳, 버려진 곳, 황폐한 곳 다 있겠죠. 자, 그러면 자세히 보세요. 나 자신이 이 칠십 지역이라니까요. 그러면 교회가 칠십 지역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사랑부 안에 칠십 지역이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내가 사는 현장에 칠십 지역이 나오는 거죠. 숫자 칠십이 아니다 이 말이죠. 한 사람만 있어도 살아난다 이 말이에요. 그게 칠십입니다. 자, 이거는요, 응답으로 다 봐야 되는 겁니다. 왜냐? 하나님은 결국은 이 칠십 지역을 살리려고 우리를 파수꾼이고 의사로 대사로 부르셨다니까요. 그런데 실제로 우리는 어렵잖아요. 여러 가지 환경도 어렵고 현실도 어렵고 실제로 내가 가는 길이 이거하고 다르게 느껴지는 겁니다. 자, 요셉을 우리가 잘 아는 요셉을 예를 들면 하나님이 애굽 복음화하려고 했다니까요. 근데 가는 길이 달라요. 가는 현실과 상황은 전혀 상관없는 것처럼 보인다니까요. 그렇다고 해서 요셉을 통하여 하나님 하실 일이 없어졌냐, 취소됐냐, 변경됐냐 아니라니까요. 그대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이걸 누리는 사람은 요셉처럼 알고 가는 것이고, 이걸 못 누리는 사람은 얻어맞으면서 가는 거예요.
그걸 보고 고통, 고난, 시험이라 그러잖아요. 자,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 기도가 필요하다 이 말이에요. 이걸 누려야 된다 이 말이에요. 보좌화의 축복, 삼구삼을 누리는 보좌화의 축복. 그러면요, 회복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회복되면서 오는 응답이 뭐냐? 칠십 지역이 살아나요. 저와 여러분에게 칠십 지역이. 어, 여러분 제가 이삼칠 나라를 다 가야 이삼칠 나라가 살아납니까? 아니라니까요. 이걸 누리고 있는데 이삼칠 나라가 모인다니까요. 자, 마가다락방에 보세요. 백이십 명이 모인 그게 열다섯 나라 사람이 모인 거예요.
언제
자, 홍콩요. 다락방 하잖아요. 홍콩 오래전에요. 이, 이, 여기 문의 된 우리 전사님 한 분이 문의가 온 거예요. 이분이 상홍사역에 대해서 문의가 왔다니까요. 그 저한테 직접적으로 못 오니까 신문사 기자를 통해서요, 번역해갖고 저한테 몇 가지를 질문하는 거예요. 제가 이 지금 홍콩 다락방 하면서 처음에 딱 한 게 그분이 문을 열었다니까요. 그 지금도 들어, 계속 들어와 있거든요. 그 홍콩에 와갖고 지금은 중국도 있지요. 제가 다 돌아다녀야 되는 게 아니라니까요. 예. 그러면 저와 여러분에게 이런 게 열린다니까요. 아니, 부산 사랑부 하나 시작 여러분 했었을 때 부산에서요, 대단하게 뭐 전국 돌아다니면서 캠프를 했습니까? 뭘 했습니까? 아니라니까요. 여러분, 이거 뭐 하나 딱 시스템 만들어 놓으니까요, 거기서부터 몰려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 이거 언약 딱 잡으면 되는 겁니다. 이것 때문에 불렀다니까요. 그래서 나와 교회와 현장을 살리려고. 그러니 살리는 일을 이루어 가시는 겁니다. 칠십 지역. 그래서 우리를 이 칠십 지역을 살릴 제자로 부르신 거예요. 그렇게 해서 뭐죠? 칠십 나라를 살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때부터요, 저와 여러분 이걸 딱 품으면, 이 언약 붙잡고 있으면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은 플랫폼으로 쓰시는 겁니다. 한 사람이라니까요. 저와 여러분 된다 안 된다 이 말 하지 말고, 좋아진다 안 좋아진다 이런 말도 할 필요 없고 딱 언약 붙잡는 겁니다. 그럼 교사 한 사람이 여러분 붙잡으면 여러분 한 사람 때문에 일어나는 놀라운 일이 있다니까요. 내가 플랫폼이 되려고 하니까 힘들죠. 플랫폼이 되는 거라니까요. 누가 우물을 하나 파놓으면요, 거기서 맑은 물이 계속 나오는 겁니다. 플랫폼. 그러면서 뭐죠? 늘 기억해야 되는 겁니다. 파수망대.
그러면서 저와 여러분 하나님 뜻을 전달하는 안테나. 안테나가 뭐죠? 안테나가 있는데 방송국의 것을 내가 안에서 보는 것처럼 우리가 안테나로서 하나님의 뜻이 우리를 통해서 전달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 뜻이 뭐죠? 믿음의 결국은 곧 영혼구원이죠. 모든 사람에게 복음이 증거된 후에야 그제사 세상의 끝이 온다 그랬어요. 하나님 이거 중심으로 움직인다니까요. 나를 그렇게 사용하시는 거예요. 자, 다른 말로 말해볼까요? 자, 이거 없지. 자, 이건 못 누리지. 그러면 누구하고 연결돼 있죠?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 연결돼 있죠. 그러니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의 플랫폼 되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살았는데 사단만 좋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 복음만 딱 막는 거예요. 그건 나, 내 같은 사람 복음 못 누리는 내 같은 사람만 있으면요, 전 세계는 재앙 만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죠? 전 세계에 사단의 뜻이 전달된다니까요. 이게요, 교회 다니는 사람, 여러분 중세교회가 뭐죠? 교회 다니는 사람이라니까요. 중세교회가 이거 놓쳐버리고 이걸 실제로 못 누리니까 현장에는 완전히 사단이 장악되는 암흑시대가 돼버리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가문을 살릴 파수꾼으로, 그래서 우리가 이 기도로 누릴 때에 하나님은 우리 가문 살리는 플랫폼으로 망대로 안테나로 사용하시는 거예요.
아멘.
사용하신다니까요. 자, 이 축복을 실제로 누리는 걸 보고 저와 여러분 기억해야 돼요. 사랑부 알유티씨. 그러면요, 알유티씨는 이걸 누리는 것이 알유티씨여야 돼요. 이게 이루어지는 것이, 성취되는 것이 알유티씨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저와 여러분의 집에서 이걸 누리면 저와 여러분의 집이 알유티씨가 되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 알유티씨다 하면 뭐 해야 되죠? 이걸 계속 누리는 겁니다. 언약 잡고 이 복음을 하나님 주신 것을 계속 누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요, 예배 드리는 거예요. 여기서 계속 말씀 듣는 거예요. 자, 여러분 그게 싫다. 그게 자꾸 뭔가 있다. 내 영적 상태가 그만큼 황폐되어 있다 이 말이에요. 아, 지금 저 앞에 뭘 심어놨잖아요. 물을 쫙 주면요, 저것들은 활기를 얻는다니까요. 그게 원리예요. 식물의 원리예요. 하나님의 사람의 원리는 뭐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언약 붙잡고 기도할 때에 영이 살아나는 거예요.
아멘.
이게 원리라니까요. 그걸 누리는 데가 알유티씨입니다. 보좌와의 축복, 이걸 딱 붙잡아야 되는 거예요. 이번 주간에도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할 거는요, 언약 붙잡고 이거 누리는 겁니다. 그러면 응답은 하나님이 이렇게 해가시는 겁니다.
부산을 통해서요, 놀라운 일을 하나님 계속 이루어 가실 겁니다. 어떤 경우에도 흔들리지 말고 여러분 우리 교사들과 우리 부모님들이 딱 언약 붙잡아야 되는 겁니다. 자, 보세요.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 하시고자 하는 막히지 않았어요. 아무리 고난 많이 당해도 다윗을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건 막히지 않았다니까요. 우리가요, 언약 잡아야 된다 말은 내 생각, 내 중심, 내 주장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주장, 하나님의 계획을 붙잡는단 말이에요. 이거를 내 것으로 하는 게 아니고 세상의 것으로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하는 거예요. 보좌와의 축복. 하나님의 것으로. 그러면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이번 주간에도 이 축복을 우리 누리는 한 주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우리 모든 부모님들과 우리 교사님들에게 이유 있는 성령의 충만함과 오력을 주시고 보좌와의 축복을 누리는 한 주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